길 건너 보이는 광희문은 천구백이십팔 년 일제강점기에 철거되었다가 천구백칠십오 년 복원된 것으로 본래 위치가 퇴계로 왕십리 간 간선도로에 돌출되어 남쪽으로 약 십오 미터 떨어진 지금의 자리에 다시 세워졌습니다. 성벽의 흔적은 흥인지문에서 이간수문을 거쳐 광희문으로 연결되는 성곽의 일부분이었습니다. 아스팔트 도로 가운데는 성벽을 바닥에 눕혀 놓은 듯한 돌바닥이 성문으로 이어져 있는데, 바로 이것이 원래 도성이 있던 터입니다. 광희문입니다. 조선시대 도성의 동쪽 밖으로 드나들던 백성들의 주된 출입구였습니다. 백성의 삶과 밀접하게 닿아 있는 문이었기 때문에 한양 도성의 다른 어떤 문보다 많은 별칭으로 불렸던 문이기도 합니다. 빛이 멀리까지 사방을 밝힌다는 광명원이라는 의미로 명명되었으나 청계천을 통해 도성 안의 빗물과 하수가 이 부근으로 빠지기에 수구문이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또한 시체를 옮기는 입구라는 시구문이라는 험악한 별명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한성부 내에서 사망한 시신을 도성 밖으로 운구할 때 통과하던 문이었기 때문에 광희문을 따라 내려가면 대개 근처의 작은 고개를 넘어 신당동 화장터나 왕십리, 금호동 공동묘지로 갔다고 합니다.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 이후 한양 도성 내 중부에 위치한 좌우포도청, 형조, 전옥, 의금부곡 등에서 병사, 장살 또는 교수형으로 순교한 천주교 신자들은 그 가족 친지들이 즉시 시신을 수습하지 못할 경우 중부 서원 등에 의해서 광희문 밖으로 운반되어 버려졌습니다. 광희문은 이때부터 순교자의 영광이 빛나는 문이 되었습니다. 수구문이라 불렸던 광희문은 숙종 삼십칠 년인 천칠백십일 년에 민진우가 광희문을 고쳐 쌓을 것을 건의한 것이 받아들여져 성문이 새로 건립된 지 구 년 만에 광희문이라는 현판이 걸리며 정식 명칭을 얻었습니다. 방치되어 오던 광희문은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 성곽이 사적 제십 호로 등록되면서 천구백칠십오 년 문루와 주변 정비 공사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광희문과 관련된 역사적 사실을 보면 인조 이 년 천육백이십사 년에 이괄이 난을 일으켰다가 광희문을 통하여 도망을 갔습니다. 왕이 광희문을 사용한 경우는 병자호란 때인 천육백삼십육 년 인조 임금이 가마를 타고 남한산성으로 피난할 때를 제외하고는 기록된 바가 없다고 합니다.